가갑 뚫을 때 써요? 오케이. 비에프 가서 잠입자, 잠입자 빌드업 한번 더 해볼게요. 아, 먹었다, 먹었다. 오케이. 일단은 얘가 조금 빌드업상에서 조금 안 좋은 것 같아.
지금 아니면 기회는 없어.
그리고 그부가 상당히 좋아. 반군이랑 메카 할 때가 제일 잘 나왔고, 선봉 갱플 할 때 잘 나오는데, 일단 이거 사이버네틱으로 빌드업은 할게요.
네 시간대는
빌드업은 하고 요거까지 사고, 그 다음에 메카를 가든 뭘 가든 할게요.
다음 판 삼공허 삼 메카 순방시 만원 일 등 시 이만원 가능하신가요?
삼공어 삼메카 순방시 만원? 일단 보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아요.
지금 아니면 기회는 없어.
음.
운이 좋은 것
말파를 좀 안 뽑아봐야겠어. 말파를 좀 버리자 이제. 아, 사이버네틱 든든하다. 진짜 든든하다. 게임이 쉽네. 사이버네틱 하면 든든하오.
정확하고 우아하게.
캐틀 쓰다가 나중에 그부랑 넣으면 될 것 같은데. 뭐야 이거. <laughs> 이거 그거다. 옛날에 카사딘 먹으려고 그 뭐야 뒤집개 먹으려고 하던 거 그죠? 고입해자. 근데 짜오 아까 내가 왜 줬지? 아, 라위가 없어진 거랬지? 가갑인데도. 경험치 뭐야 이거. 반군 뭐 할게요? 이거 모을게요. 사이버네틱 빌드업 한 다음에 반군 가는 걸로. 아, 수호자 일부러 뽑아요? 일단 거학 먹어요, 거학. 근데 비에프가 지금 얘한테 있죠. 그러니까 얘 만들, 일단 만들고 진덱하면 무조건 순방이에요. 진덱은 일단은 버리고 갑니다. 일단 안 가, 일단 안 갈 생각하고. 진덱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아, 근데 거학 만들면 잠입을 못 가긴 하네, 생각해보니까.
빨리 덤벼.
아, 근데 연승하려면은 이게 맞겠다.
아, 네, 여기 못 이길 수 있겠네. 요거 요거 응수. 진짜 보고 많이 배웠어요. 오, 나이스. 킹받네.
후퇴는 없다.
망해도 돼. 순방을 노린다. 일단 순방. 가엔. 파이팅해서 가자. 좋아요. 파이팅 좋았다.
당신을 보호하겠어요.
요렇게 하면은 그래도 피관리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파이팅. 왜냐면 총잡이로 가다가 반군 스멀스멀 갈 수 있거든요. 진짜 스멀. 저기 누구야? 샤코가 저쪽에 있었고 저기 쇼진 낀 라칸이 이쪽에 있었거든요. 도망갔어요. 거학의 딜을 받아라. 거학 딜 얼마 들어가자 보자. 마지막에 한 이백 정도 들어가네. 저 총잡이 터지면. 아, 레오나 템 하나 줘야 되지? 맞다 맞다. 우주의 적 포기하면은 이거 시공도 넣을 수 있네. 팔로 감사합니다. 나이스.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반군을 팔까 이제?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아, 이거 해적 돈 아깝긴 하네. 총잡이 한번 가봐. 총잡이. 연승을 좀 하고 싶어서요. 왜냐하면 총잡이 같은 거 갈 때 연승 안 하면은 거의 나중에는 팔 등 그냥 무조건이더라고요. 여기는 연승 잘하고 계시네. 어떻게 이거 별수호자 선봉대로 일 등하고 계시네. 신기하다. 여기도 별, 별수호자 선봉대 뭔가 뭐 열, 뭐가 있었, 있나봐요. 뭐야, 여기도 별수호자야. 별수호자 뭔가 꿀이 퍼졌습니까? 나만이 쓰던 덱이 유출되고 있어요? 뭐, 잠깐만요. 세 명이나 있네. 아, 반군 잡는 데가 매지션이 있어요? 진짜? 아닌데, 갱플이 한번 쓰면 매지션 다 터지던데? 지금 랭킹 일 등이 코나님 아니세요? <laughs> 저 아닌데요? 저 아닙니다. 다리우스 일단 안 살게요. 들어갈 수 없을 것 같아. 이거 버티다가 갱플로 넘어갑니다. 이거 갱플. 그럼 투구학 갈까? 투구학 가자. 갱플 쓰는 거 퍼져 있으면 타겟팅 안 맞아서 매지션으로 녹여요. 그래요? 아, 일자로 해가지고? 오. 근데 이거 지금 거학을 넣으면 안 되는 게, 아, 레드 만들 걸 그랬나?
기다렸다고.
얘 대신에 우주의 적 넣을 수 있었는데. 진 땡겼다, 진. 시공 저거네. 하, 징크스 함구. 아, 웬, N자로 있으면 안 맞아요? 개꿀이네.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아, 너무 많이 팔리는데 템이.
지금 비밀덱. 비밀덱 가고 있어요. 와, 이거 설마 이게 신드라 덱인가? 엄청 센데? 나도 센데 근데? 쌈총으로 일단은 가고, 가게 됐네요. 아, 일성이어서 그랬어요 방금. 엄청 세네 근데 방금. 가명 죽이고 시작한 수준이에요? 어, 그걸로 갱플 녹이는 건가? 아, 이자 못 보는 거 너무 징그럽다. 일단 레드 만들어도 되긴 되네. 제일 필요 없는 템이 뭘까? 잠시만요. 오공 빼고 총잡이는, 총잡이에서 사총이긴 했네. 지금 쌈총덱 보고 있어요. 쌈총덱. 다일성으로도 갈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제발 이기자. 이거 이제 안 볼게요 그냥. 여기서 반군으로 간다? 솔 나왔는데? 이러면 사총이 되긴 하는데 너무 앞라인 너무 부족해. 얘가 맞아줘야 될 것 같아. 여기서 반군을 갈 수 있나? 못 갈 건 아니지만 반군 가보자. 왜냐면 가엔이 있어가지고 갱플랭크 하나 끼고 천천히 모아 되지 않을까? 돌리면서. 진덱이네. 여기도 한번 져야겠다. 아, 수은도 약간 코어템인 것 같더라고요. 이거 근데 보통 갱플랭크 나왔는데? 반군 갱플 갈까? 아니 가엔.
싸움 잘못 걸 거야.
아, 폭파왕도 되는구나. 오케이.
은하계는 반드시 정화될 것이다.
아, 근데 또
두려움에 떨어라, 살덩이를.
뭐야 이거. 솔 떴다.
점심시간이네.
초가스는 아마 안 쓸 것 같아요. 초가스는.
나 음전자 있었네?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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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교. 일단 일 원 상관없어. 일단 사싸움꾼 가고, 인제는 저거 필요 없잖아. 저거 뭐야. 아 이거 이거 이즈리얼 넣을걸. 이즈리얼. 이거 이즈리얼 넣었어야 되는데 쏘리. 이거 이온 충격기 넣어도 될 것 같고, 아니면은 이거 가인 하나만 줘도 되니까 제 친구는 공쌈총? 아니야, 반군으로 쭉 가도 될 것 같아요. 갱플 하나 찾고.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일성말파 졌네. 배치나 이런 거 좀 볼까?
숨거나 말거나.
아, 근데 사, 사총이 갱플 없이 이걸로 구렙 갈 수 있을까? 근데 이거 징크스 이성은 찍어야 돼 일단은. 어째, 어쨌든 징크스 이성은 찍어야 되는 것 같아요. 소원에 소원에. 아, 반군 집어놔야 되는데 안 집었나 방금?
은하계는 반드시 정화될 것이다.
운이 좋은 것 같나?
징크스까지는 뽑아놔야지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루난도 좋긴 한데, 루난 팔 수 있는 애가 누굴까?
별들이여 응답하소서.
아, 갱플랭크 이거 씨. 아, 못 버티네 이거. 와, 버, 버텨야 되는데.
우리에게 돈!
초가스 가인 줄까요? 버티고 싶은데. 나이스.
이게 돈!
이온 충격기 맞으면서 이게 루난 차인가? 방금 뭐가, 아, 징크스 땡겨졌어요? 아, 징크스 땡겨짐? 어쩌지 징크스가 딜이 없네. 수호자 검사.
계속 돌려서 갱플 하나 찾았어야 되나 보다. 반군 갱플 되면 좋겠다.
스스로를 지키시오.
아, 한 턴 더 버틸 수 있을까? 아, 이거 좀 갱플 이거 세, 하나 세울 때까지 했어야 되는데 일, 일단 이렇게 된 이상 반군 미포로 버틸게요. 이거 버텨야 될 것 같아. 아, 만났다. 이거 반군 쉴드로 버틸 수 있을까? 친구? 뭐야, 어디 갔어? 와, 우리 반군 쉴드가 없어졌네 그냥. 가능해, 가능해. 그치. 와, 마법사 메카가 일 등이긴 해. 신기하다.
숨거나 말거나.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난 망자들의 전설이다.
직스가 없네요, 직스. 아, 반군이라도 줬어야 되나? 아, 근데 이거 괜히 땡겼다가 난리 날 수 있으니까. 아, 못 산다. 와, 레전드. 여기서 저도 일단 끝나진 않은데
소리에게 돈!
이게 맞았다. 갱플을 무조건 하나 찾았어야 됐어. 그래도 질 뻔했네. 이런 식으로 빌드업 해볼까? 반군 할 때 그냥 징크스랑 총잡이 위주로 해가지고 정손 좋고.
땅깨들에게 본때를 보여주자.
러쉬 팔 했는데 그 반군으로 한 게 아니라 총잡이 사이버네틱으로 했어요. 요게 맞는 것 같다. 물론 소리 잘 던긴 했는데. 아, 근데 이거 정손 못 넣네. 허리도 넣어가지고. 이거 반반 싸움 하게 해야 되나? 직스 야스오 자리 체인지. 팔 반군인데 아, 의미가 있나?
반드시 정화될 것이다.
아, 신비를 넣을까? 신비? 아, 신비 넣을걸. 야스오 같은 거 빼고. 아, 바보가 틀림이 없다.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검사 시너지 상관없으니까. 근데 이거 질 거예요. 신드라 뭐 삼성이 다, 다 나왔네. 질, 질 수도 있는데. 여기, 아, 여기 한 번에 터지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노란색이네. 아, 노란색 의미 없고.
제발. 미포야. 나이스. 아, 근데 메카가 한 턴 버텨주네. 오케이, 오케이. 보냈다. 메카 보냈다. 순방했다. 와, 여기서 미포만 나와주면 돼. 어, 신비 차이 맞는 것 같다. 신비 차이. 케일은 이성 안 띄울게요. 저 데미지 어차피 기대값이 없고 우리가 아는 그 친구들만 딜하기 때문에. 이중공격 무조건 사야 되는데 이거. 와, 잠글까? 카르마 이거 버프? 근데 이거 지금 조정할 수가 없는 것 같아. 카르마 버프는 잠글 수 없어. 이거 못 잠궈.
대형 포탄 장전.
아, 또 서풍 징크스야. 와, 이 사람 괜찮아. 나 이제 갱플 생겼어. 아니야, 이번에 이제 반대로 됐네. 나이스. 이중 포격은 있어야 돼요. 아, 막 야수어 하면 됐나? 졌네 근데. 와, 씨. 십칠인데 십칠인데 십칠인데. 아, 오, 살았다 살았다. 템 재분배? 아, 템 재분배가 맞았네. 템 재분배가 맞았다. 메카 잠입이 어떻게든 남네. 그리고 요즘에 라위를 넣나봐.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자. 아, 짜오 잡으려고 라위를 무조건 쓰는 건가봐요. 받아들여야 돼. 안 뚫렸죠, 박스? 뚫리네. 요길 들어오네. 와. 야! 이겼다, 이겼다. 지나, 지나? 이거 설마 지나? 이겼죠, 이겼죠? 야, 징크스가 그래 딜이 많네. 이거 라위 때문에 그런가? 징크스가 좋네. 미포, 미포 뺏어야 돼요. 아, 미포 절로 갔다. 와, 씨. 절로 갔어. 아, 미포 덧발 먹을 거야. 아, 덧발 먹었어야 되는데. 와, 덧발 먹어야 되는데 데미지 올리려고 요거 썼네요. 죄송합니다. 이건 정신없게 해야지. 아, 갱플 띄우시려나? 오케이. 룰루 괜찮아. 안녕. 룰루 그러면 이거 오히려 가운데서 스킬 쓰고 변신시켰죠? 이겼고 이겼고 나이스. 업그레이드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죠 지금. 그러니까 갱플이 사기야. 이게 말이 됩니까? 아, 빨간색이었구나 이번에 갱플이. 어, 얘가 가까운 애한테 쓰거든요. 가장 가까운 애한테. 근데 물론 못 쓰고 죽었으면은 망하는 건데 이거 갱플 띄울 것 같아서.
소나를 띄운다? 서, 서풍에 막히긴 했는데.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이걸 일 등하네. 와, 진짜 너무 힘들었다 오늘. 이걸로 일 등했어. 답은 사이버네틱 총잡이로 이용한 반군이었어요 여러분들. 지지 나이스. 아, 너무 힘들었다. 근데 쌈총이 생각보다 되게 괜찮다. 네, 그리고 갱플랭크 진짜 사기죠. 저거 일성 맞아? 솔 이성 찍어도 아무것도 못하는데 갱플 사기야. 가엔이 사기고요.